안녕하세요. 정직은 언제나 통한다는 신념으로 일하고 있는 소중한 인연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 정말 실속 있는 전국 최저가 신차급 24년식 2만 킬로 주행한 그랜저 GN7 차량 준비했습니다. 차량 정보 바로 보시겠습니다. 와, 연식 주행거리가 워낙 좋기 때문에 당연히 모든 제조사 보증 아직도 넉넉하게 남아있고요. 보험 이력 0원, 완전 무사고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이 외관까지 너무 멋있어졌는데요. 그럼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손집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본넷 부분 마찬가지로 아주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아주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도 깨끗한 관리 상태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도 흠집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릴 부분 역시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매우 깨끗하고요. 번호판 아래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위한 레이더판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그럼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프론트 펜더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휠은 18인치 알로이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차 흠집 전혀 보이지 않고요. 타이어 tread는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에도 흠집이나 깨짐 전혀 보이지 않고요. 앞유리, 뒷유리도 아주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좌석뿐만 아니라 뒷좌석까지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 그랜저 다운 아주 조용한 정숙성 느껴보실 수 있을 거고요. 앞도어, 뒷도어에도 문콕 단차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쿼터 패널 부분까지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고요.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90% 정도 남아있습니다. 후면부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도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lid 부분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리어 램프는 LED rear 램프 적용됐습니다. 흠집 깨짐 없이 아주 밝게 한 줄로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도 전체적으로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지는데요. 운전석 쪽 리어 범퍼에는 약간의 흠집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아니지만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고요. 안쪽에는 그랜저답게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긁히기 쉬운 가니쉬 부분까지 흠집 전혀 보이지 않고요. 이 아래쪽을 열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과 타이어 리페어 키트 확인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쿼터 패널 부분 깨끗하고요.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90% 정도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에도 흠집이나 깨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뒷도어, 앞도어 문콕 단차 전혀 확인되지 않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프론트 펜더 부분까지 매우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 휠 부분에는 아주 미세한 주차 흠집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80% 남아있습니다. 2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는데요. 특히 타이어 트레드도 아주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구매하시고 돈 들어갈 일도 전혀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실내도 이렇게 깨끗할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탑승하시죠.
안쪽에는 관리하기 쉬운 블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이 외관 컬러와 통일감을 주어서 더욱더 고급스럽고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용감마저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네요. 이 armrest 부분도 사용을 거의 안 하셨던 것 같고요. 2구 컵홀더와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 2열 에어 벤트 보여지고요. 아래에는 C포트 충전 단자 양쪽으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1열 시트 뒤쪽에는 출구 비닐도 그대로 잘 붙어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 작동 상태도 매우 양호합니다. 도어 트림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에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네요. 천장에는 119만원 상당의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안 그래도 넓은 그랜저의 실내가 더욱더 넓게 느껴지고 있고요. 뛰어난 개방감과 채광까지 누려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열에는 심플하면서 직관적인 멋진 인테리어 적용되어 있고요. 오히려 블랙 인테리어로 질리지 않은 매력 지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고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운전석 시트까지 흠집, 오염, 사용감마저 없는 모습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보여지고요. 조수석 시트까지 모든 시트 관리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전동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기본으로 적용됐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하시고요. 계기판은 12.3인치 컬러 LCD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자 주의 경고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 22,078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천장엔 터치식 LED 룸램프 아주 밝게 잘 비추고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아래쪽에 frameless 룸미러도 흠집, 깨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지원하는 12.3인치 내비게이션 확인하고 계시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아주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추가 옵션이 들어가지 않았지만 현대의 고급 세단답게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2, 하이 빔 보조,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 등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페시아의 각종 버튼들도 흠집이나 까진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요. 자동 에어컨의 작동 상태도 매우 양호합니다. 이 아래쪽에 보시면 오토 홀드 버튼, 후방 카메라 버튼 보여지고요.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스마트폰을 놓을 수 있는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이 아래를 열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 버튼을 통해서 2구 컵홀더로 활용 가능하시고요. 스마트키는 총 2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굉장히 멋진 외관과 실내 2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신차급 그랜저 GN7 함께 보셨습니다. 등록증과 성능지 보시겠습니다. 등록증, 저희는 직접 매입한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역시 중고차는 실차주에게 구매하셔야 더욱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구매 가능하실 겁니다. 성능지, 용도 이력은 있고요. 외판 교환 미세누유 없는 올양호 보험 이력 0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당연히 제조사 보증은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안심 매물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출고 시에 엔진오일 교환과 출고 점검 서비스도 한 번 더 해드리니까요. 정말 걱정 없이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차야말로 비대면 탁송으로 딱 맞는 그런 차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완전 무사고 2만 킬로 신차급 그랜저 GN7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직접 비교해 보시고요. 차량 판매되기 전에 빨리 선점하셔서 걱정 없고 실속 있는 데일리카로 오래오래 활용해 보세요. 오늘 보신 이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좋은 차는 타는 순간 알고 좋은 인연은 만나는 순간 압니다. 꼭 뵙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